네, 메타버스 시대 교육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교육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를 교육하거나 혹은 공부하는 분들은 이제 예전 방식대로 공부하고 대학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할 때 조금 다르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에듀테크라는 게 있죠. 2000년 전후에 온라인으로 배우는 그런 학습의 플랫폼이었죠. 이제 이것이 진화해서 요즘에는 MOOC라고 하죠. 이 MOOC라고 하는 이 플랫폼은요, 사실은 무료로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디지털 노마드 세대를 위한 미래교육, 미래학교라는 책을 보시면 이제 앞으로 이 교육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면 MOOC라는 대학을 통해서 우리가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MOOC가 지금 29개국에 들어가 있고요. 161개 대학에서 또 기관과 파트너십을 갖고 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600개 정도의 온라인 강의 코스가 제공되고 있고요. 수강생이 25,000명이 이미 넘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대학을 가서 대학을 졸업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회사에 가거나 자기가 어디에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대학을 가지 않아도 내가 6개월 혹은 1년 정도만 이 MOOC 대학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수를 하고 졸업증을 따고 그 다음에 기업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런 기업에서 이 MOOC 대학을 선호하고 있고 실제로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 스쿨 메타버스의 박기영, 김상균 공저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이 온라인 베이스로 혹은 메타버스 베이스로 배울 때 좋은 점들이 있지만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면 AI로 완벽하게 우리가 배우고 또 학습하는 것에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진단이나 평가 부분에서 구멍이 날 수 있다. 왜냐하면 혼자서 교수도 없이 혼자서 공부하고 뭔가를 발제하고 뭐 하는 거에 있어서 진단과 평가 부분에 있어서 구멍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교육은 어때요? 교수님이 있어서 좀 부족한 것도 좀 가르쳐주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체크도 해주고 점검도 해주지만 이건 혼자서 하는 온라인 베이스, 메타버스의 베이스로 배우기 때문에 이런 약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학원을 보내고 과외를 할 때 어떤 학생이 더 잘 습득을 할까요? 이게 개인적으로 자발적으로 어떤 걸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배우죠. 그렇죠? 저도 학원에서 강사를 해봤지만 그런데 잘 따라가지 못하는 친구들은 혼자 놔두면 어때요? 그냥 학원을 보내도 잘 따라가지 못하는데 개인적으로 공부하라, 개인적으로 학습하라 그러면 어려운 부분이 반드시 생기겠죠. 그럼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미네르바 스쿨이라는 대학 들어보셨죠? 싱귤래리티 대학, 에콜 40이라는 대학, 이 대학들이 사실은 메타버스 시대의 모든 것을 선도하는 그런 대학이죠. 예를 들어서 이 미네르바 대학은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하버드 대학보다 들어가기가 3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죠. 근데 이 미네르바 대학은 어떻습니까? 네, 4년 동안 7개국의 캠퍼스에서 공부할 수 있죠. 미국이나 한국, 인도, 독일, 아르헨티나 혹은 영국이나 대만에서 공부를 하는데요. 무엇을 익힙니까? 네, 기업과 공공기관, 비영리 단체와 함께 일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현장의 경험을 쌓는 거죠. 그래서 지식을 배우는데 교수님한테 배우고 그걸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수업하기 전에 자기가 주도적으로 공부하고 발제를 하고 토론을 하고 그리고 현장에 가서 자신이 익혀야 될 실무를 익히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대학을 졸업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기업에서 회사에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기가 있습니다. 에콜 40이라는 기관은 프랑스에서 만든 기관인데요. 세 가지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 교수가 없죠. 교재가 없죠. 학비가 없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대학이겠어요. 일단 학비가 없으니까요. 근데 교재가 없고 교수가 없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서로 서로 토론을 하고 또 서로 협력을 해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가고 그러면서 IT의 전문적인 이 지식과 기술의 노하우를 혼자서 그룹으로 같이 배우게 하는 그런 교육 과정이라는 거예요. 자, 이 김경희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래의 교육이라는 책에서 지금 미래에 정말 필요한 인재는 어떠한 인재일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잘 지식을 암기하는 사람이 잘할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미래의 교육에 있어서 중요점 뭐냐면 창의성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자녀를 교육할 때, 우리가 공부할 때 그냥 단순 암기 그리고 내가 관련된 어떤 분야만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분야도 누군가 함께 할 때의 진정한 실제적인 지식을 배우고 그것을 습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기업은요, MZ세대가 교육할 때 지금 어떻게 합니까? 이제 기업도 옛날 방식으로 현장으로 다 오세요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업도 이제는 시대가 코로나 시대 혹은 또 지역적으로 거리에 어떤 한계가 있거나 시간적으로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될 때 그렇게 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기업도 이제는 교육할 때 방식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이버는 2020년, 2021년에 신입 입사자들을 어떻게 씁니까? 제페토에 불러다가 거기서 교육을 했다라는 거죠. 현대 모비스나 LG 디스플레이도 이제는 교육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제페토라는 곳에서 모여서 신입사원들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학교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이제 교육할 때 예전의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배우고 또 교육의 변화를 어떻게 이해하고 우리가 따라가야 될지 그것도 한번 같이 고민해야 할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